작은 푸른 별 하나, 그것은 작은 먼지 조각에 불과합니다. 그 작은 푸른 별에서 대한민국은 지극히 작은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 사는 우리는 지극히 작은 한 점에 불과합니다. 우주에서 나라는 존재는 아주 미미한 존재입니다. 눈으로 볼 수조차 없는 지극히 작은 존재입니다. 말씀을 보면 인간이 그렇게 지극히 작디 작은 존재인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시다라는 거예요. 광대하시다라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세상을 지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에 광대하시고 온 땅 위에 온 하늘에 아주 충만하신 분, 무엇으로도 하나님을 담아낼 수 없는 그런 분임을 이야기를 합니다. 동시에 말씀을 보면 사람, 인자 이렇게 인생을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있어요. 이것은 인간의 얼마나 미미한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이라는 에노시라는 히브리어는 허약한 존재, 곧 사라지는 존재, 구약에서는 그렇게 사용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한 줌의 재처럼 사라지고 없어지는 그런 존재가 우리 사람이라는 겁니다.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나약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람이라는 에노시라는 단어를 통해서 사람을 표현한 다윗은 또 인자라는 말, 벤 아담이라는 말로 사람을 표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벤 아담, 벤은 아들이라는 뜻이고 아담의 아들, 아담은 흙이지요. 그러니까 흙의 아들, 흙으로부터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 한 줌의 재, 결국 우리는 한 줌의 재가 되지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 다윗은 누구보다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주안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렇게 광대하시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께서 흙으로부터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한 줌의 재, 연약하디 연약한, 허약하고 사라져버릴 그 인생을 어떻게 여기시느냐라는 문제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생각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배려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온 우주를 지으신, 손가락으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한 줌의 흙, 재에 불과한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고 사랑하신다라는 것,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배려해 주신다라는 것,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그는 노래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1절 이 구절을 좀 주목해 보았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온 땅에서 주의 이름이 아름다우신데 여호와 누구요? 우리 주여.
우리라는 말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빼놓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여호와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충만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뭐 하시고요? 생각하시고 나를 돌보신다는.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2절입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셨다라고, 그래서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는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줘야 됩니다. 연약한 존재이지요. 흙의 아들이라는 말처럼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앞에 대적자들이 있습니다. 원수들이 있습니다. 보복자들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는 힘이 없습니다. 지혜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줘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주의 대적자들 앞에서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에게 입에 힘을 주신다, 권능을 주셨다, 권능으로 세우셨다는 얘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고 나갈 수 있는, 바보 같은 얘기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뜻을 따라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게 될 때 주의 권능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뭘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일을 하셨잖아요. 우리도 구원하셨고 가정도 세워나가셨고 지난날 힘들고 어려운 순간도 이겨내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6절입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야기하기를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 바닷가에 다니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를 우리 인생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에덴 동산을 지으신 다음에 아담과 하와에게요, 그 모든 것을 다 맡기시지요. 뭐 그런 것처럼 손가락으로 천지를 지으신 주께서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라는 거예요. 연약하디 연약한 우리, 그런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구별하셔서 어떻게 해요? 영화로 관을 씌워주셨다. 존귀로 관을 씌워주셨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인생들을 주님께서 구별하셔서 가장 존귀하고 보배롭게 여겨주셨다라는 겁니다. 맥추 감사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감사절을 지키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보신다는 것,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것, 원수들과 보복자들이 또 대적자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는 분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능력 있게 주의 은혜 가운데서 복 있게 믿음의 길을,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위하시는 그 아름다운 이름, 주님의 이름을 일평생 높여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